굉장히 기대되는 경기.
아, 네네네.
예.
자, 시작했습니다. 어우, 힘과 힘.
힘, 힘이 좋으신 분과 기술이 좋으신 또 이제 구십 킬로그램 쿠바 복싱에 굉장히 좀 궁금했습니다.
힘과 이제 기술. 그렇죠. 그렇죠.
둘이 어떻게
네.
약간 가볍게 갈게요.
네.
가볍게.
예.
어우, 불안하다.
자, 심해졌어요.
어우, 불안해.
자신 있으시니까.
완전 자신 있어.
예. 나.
많이 나.
좀, 좀 중량급이죠?
예, 쓱쓱.
아니, 아까 전에 그 케이오 다운 나왔잖아.
음.
예, 그쵸.
자, 이제 기술과 힘의 한번 대결을 한번 봅시다.
보면서, 그렇죠. 거리 딱 잡고. 일단 좀 간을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상대방이 어떤 주먹을 갖고 있는지 모르니까. 선택전.
어,
자, 이제 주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쓱, 쓱.
눈이 좋아.
어, 들어오는 거. 앞손으로 흘렸죠. 예, 저 헤드기어 코도 가린 겁니다. 예, 장갑을 끼시면 불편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헤드기어가 맞아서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
아, 지금 칠 데가 없어.
예.
어, 어우, 스피드가.
거리를 안 주고 계속 밖에서.
어우, 나와야 돼요.
어우, 좋아요. 뒷손 좋아요. 그렇죠. 흘리고.
아, 카바가 좀 좋아. 아, 처음으로 저렇게 카바하는 거 봤어.
아, 카바 좋아요. 오, 카바 좋아요.
아, 오, 카바 살짝 뚫렸어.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우, 좋아요.
와, 여유가,
들어오는 거 왼손으로 흘리고 좋습니다.
여유가 있어요.
그렇죠.
뚫어버려요. 그냥. 바로 뚫어요.
자, 보면서.
어, 원투.
오, 라이트. 아, 오, 아, 빨라요.
아, 여유가.
핸드 스피드가 빨라요.
이긴장 선생님 수제자가 부럽다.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펀치 보면서.
어, 가, 어, 좋아요. 가드 좋아요. 어, 그렇죠. 이렇게 커버만 올라가 있으면 힘으로 치는 주먹은 가드를 뚫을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속도를 줄여서 강약 조절을 해줘야 돼요. 빠르기가 중요하죠. 아, 좋아요.
아, 지금 거리가 안 잡혀요.
들어오는 타이밍 잽이 나오기 때문에 속도를 늦게 보고 있어요.
어, 지금 위험은 했는데.
어이구, 그렇죠. 예, 위험했죠. 어우, 숄더 롤, 예, 숄더 롤.
와, 어깨로, 어깨로.
완전 막아버렸죠. 자, 일 라운드 끝.
와, 진짜.
아, 좋. 자, 이 라운드.
자, 이 라운드.
가볍게 가볍게 거리 조금 조금씩 좁혀가면서
두 개 하실 거예요? 세 개 하실 거예요, 이거?
두 개요.
아, 네.
<laughs> 어, 아직 여유가 있는 거지 저렇게 말하는.
어, 여유 있으세요. 아직 여유 있으세요. 예, 아직 여유 있으세요.
오, 하지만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치고 난 뒤에 동작이 저렇게 무너지면 안 돼요.
근데 근데 큰데 저런 큰 주먹은 안 맞아요.
그렇죠. 지금 이 눈이 좋으시고 가드가 좋기 때문에 옆에서 예, 짧게 짧게 끊어서 나와야 돼요.
예. 카바 위에서 되거나 그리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공, 공격하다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방어할 때는 딱 방어에 집중하니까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좋아요. 아유, 커버 좋습니다.
아우, 그러니까 어우 카바 탄탄해요.
네, 어우, 어우, 그렇죠.
와, 와.
여기서, 그렇죠. 여기서, 어우,
이제 뭘 한번 때려요. 힘, 힘 빠졌어요.
배를 한 번씩 때려야 돼요.
어, 아, 나가다가 이제 멈췄죠.
네.
배를 한 번씩 까야 돼요.
단단하십니다. 오, 단단한 복싱 하십니다.
정타를 거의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예, 어우, 쟤 빨라요. 마지막 집 아닌가요, 저거?
음, 플리커
플리커, 플리커. 쓱쓱.
할 게 없죠.
그렇죠. 여기 코너에 근데 나와야 돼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그렇죠. 아, 좋아요. 잘 나왔어요. 그렇죠. 보고만 있으면 이렇게 압박이 되죠.
잘한다.
호흡이 힘들어져요.
실력이.
어휴, 어휴.
아,
어, 뭐.
어, 잘 칩니다.
어우 이제 어우 놀다.
아유, 어휴, 오, 방금 피했어요.
아, 지금도.
아, 보고 피했어요. 굉장히, 그렇죠.
그러니까 무리하게 공격하지 않아요. 무리하게 공격하다 하나라도 걸릴 수 있, 있으니까 딱 칠 거 치고 빠지고 그러죠.
네. 굉장히 신중하고 잘하십니다.
한 대도 안 맞으려고. 아, 저분은
생체 수준에서는 적수가, 예, 적수가 없습니다.
엄청 잘 맞아요.
제가 봤을 때.
나가 있어 내가.
아, 아, 한번 아니, 어, 나중에, 어, 나중에 삼, 삼 차전, 삼 차전.
<laughs> 아, 한번 해보려고. 어, 체중차 좀 빨리 하는데 내가 뭐
아, 알겠습니다. 어우, 이번, 이번에 좋았어.
오호, 씨.
이번에 좋았는데, 그래서 좀 더 타점이 위로 올라갔어요. 그렇죠.
아, 네 개 다섯 개 잘 나왔는데 뚫을 데가 없어요.
잘 나왔죠. 그렇죠.
그러니까 음, 그런 거라든지 위로 줬다 밑으로 준다든지.
아, 안으로 팠다가 밖으로 파야 되는데. 네, 그렇죠. 단, 그, 그 단조롭게 좌우좌우 좌우 훅으로만 들어가면 맞기 편하죠.
삼십 초 공격해야죠.
자, 라스트예요. 보면서, 보면서. 고개 숙이지 말고.
어우, 지금 위험했어요.
어휴. 보면서. 안 보면서 치면 안 맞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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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어, 요, 어, 대주고 있어요. 어, 대주고 있어요. 대주고 있어요. 이야, 맷집까지 좋으시네. 아, 대주고 있어요.
우와. 와, 진짜 실력 좋네요.
네, 끝날 때쯤 되면 이제 그때 한번 맞아보고.
쿠바의 에이스네.
어, 좋습니다.
와, 아, 실력 좋다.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어, 실력 좋다.